혹시 여름만 되면 머리가 무겁고 혈압이 평소보다 높아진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60대 이후라면 여름철은 혈관 건강에 가장 위험한 계절입니다. 국내 보건 당국의 통계에 따르면 여름철에는 심근경색과 뇌졸중 환자가 다른 계절보다 최대 30% 이상 늘어납니다. 심근경색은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는 병이고 뇌졸중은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병입니다. 이런 병들은 갑작스럽게 찾아오고 한번 발병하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심하면 단 몇 분 만에 생명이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왜 여름에 이런 일이 더 잘 생길까요? 더위와 습기로 인해 땀을 많이 흘리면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고 혈액 속 수분이 줄어들면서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끈적해진 혈액은 작은 혈관부터 막히기 시작해 심장이나 뇌처럼 중요한 장기로 가는 혈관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혈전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혈관 속에 생긴 작은 덩어리입니다. 이 혈전이 혈액의 흐름을 차단하면 순식간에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여름철에는 또 하나의 위험이 있습니다. 더위로 인해 체온이 오르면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순간적으로 혈압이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혈관이 이미 좁아져 있는 고혈압 환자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는 이 변화가 치명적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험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운동이나 약을 먼저 떠올리지만 오늘은 의사들도 주목하는 한 가지 식재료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름철에만 제 맛과 영양이 최고조에 이르고 혈관 건강에 강력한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 문제는 이 채소가 맛이 없다는 인식 때문에 식탁에 잘 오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 번쯤 먹어보셨을 때 물컹하고 밍밍하다고 느끼신 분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맛이 없다는 것은 사실 잘못된 조리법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채소를 제대로 조리해 먹으면 혈관 나이를 10년 젊게 만들 수 있을 뿐 아니라 혈압 조절과 장 건강 그리고 노화 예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채소가 왜 여름철 혈관 건강의 비밀 무기인지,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이 채소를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평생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름은 단순히 더운 계절이 아니라 노년층의 혈관 건강에 있어 가장 많은 변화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혈액의 상태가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체온이 오르면 땀을 내어 식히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물과 전해질, 즉 나트륨과 칼륨 같은 미네랄이 함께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노년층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혈액 속 수분이 줄어들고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끈적해진 혈액은 혈관 속에서 흐르는 속도가 느려지고 작은 응고 덩어리가 쉽게 생깁니다. 이것을 혈전이라고 부르는데 혈전이 심장으로 가면 심근경색이 되고 뇌로 가면 뇌졸중이 됩니다. 실제로 응급실 통계에 따르면 여름철 심뇌혈관 질환 환자는 기온이 높은 날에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혈압 변화입니다. 더운 날씨에는 피부의 열을 빼기 위해 혈관이 확장됩니다. 혈관이 넓어지면 일시적으로 혈압이 내려가지만 이 상태에서 갑자기 기립하거나 움직이면 혈압이 급격히 변동합니다. 이런 혈압의 급변은 혈관벽에 큰 부담을 주고 약한 부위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동맥경화가 진행된 혈관은 이 압력 변화에 더 취약합니다. 여름에는 또한 심장이 더 빠르게 뛰게 됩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심장이 강제로 더 많은 혈액을 순환시키려 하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면 산소 소모량이 증가하고 심장 근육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평소에는 괜찮던 심장도 더위 속에서는 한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짧게는 몇 시간 만에, 길게는 하루 이틀 안에 몸에 부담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혈관이 이미 좁아져 있는 사람, 즉 고혈압 환자나 당뇨 환자, 고지혈증 환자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서는 단순히 수분을 마시는 것 이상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혈액이 깨끗하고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는 식단을 유지해야 하며 그 중심에 바로 오늘 소개할 여름 채소가 있습니다. 이 채소는 혈액을 묽게 만들고 혈관벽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염증을 줄여 여름철 심뇌혈관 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 채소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의사들이 여름철에 특히 추천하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름철 혈관 건강을 지켜줄 채소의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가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라고 하면 먼저 떠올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맛이 없다는 인식입니다. 물컹거리고 특별한 맛이 없고 심지어는 조금 비린 맛이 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가지가 자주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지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조리법의 문제입니다.
가지는 여름이 제철입니다. 보통 6월부터 9월까지 수확되지만 8월이 가장 맛과 영양이 풍부한 시기입니다. 제철에 수확한 가지는 껍질이 짙은 보라색을 띠고 만졌을 때 탄력이 있으며 속살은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이 시기에 가지는 수분과 영양소가 최고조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왜 가지가 여름철 혈관 건강에 특별할까요? 가지의 보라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색소가 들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혈관벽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혈액 속 노폐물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가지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중 나스닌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항산화란 쉽게 말해 우리 몸속 세포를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작용입니다. 또한 가지는 열을 내리고 몸속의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한방에서도 가지를 차갑고 서늘한 성질을 가진 채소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더위로 몸이 붓거나 열이 많은 사람에게 좋습니다. 여름철 혈관이 붓고 피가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시장에서 가지를 고를 때는 껍질이 윤기 있고 색이 짙으며 꼭지가 신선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에 상처가 많거나 표면이 쭈글쭈글한 것은 이미 수분과 영양이 줄어든 상태일 수 있습니다. 가지를 잘 먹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조리 후 식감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리법만 바꿔도 가지는 전혀 다른 맛을 냅니다. 살짝만 익히면 식감이 살아나고 다른 재료와 함께 조리하면 향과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 무엇보다 껍질째 먹어야 영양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가지가 구체적으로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효능이 실제 연구에서 어떻게 입증되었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지가 우리 몸, 특히 혈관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지의 가장 대표적인 효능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혈관 청소, 혈압 안정, 혈당 조절, 그리고 노화 방지입니다. 첫 번째, 혈관 청소 효과입니다. 가지 껍질에 보라색을 만드는 물질이 바로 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을 줄이고 혈관벽을 탄력 있게 만듭니다. 특히 가지에는 나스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나스닌은 혈관 속에서 활성산소를 줄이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혈관벽을 약하게 만들어 결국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게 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2017년에 발표된 한 식품 화학 관련 연구에서는 가지 껍질에서 추출한 나스닌이 혈관 내벽의 손상을 줄이고 동맥경화 진행을 늦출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쉽게 말해 혈관 안을 청소하고 노화를 늦추는 청소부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혈압 안정입니다. 가지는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트륨이 과도하게 쌓이면 혈액의 양이 늘어나고 그 결과 혈압이 오르게 됩니다. 칼륨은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부담을 줄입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도 칼륨 섭취를 늘리는 것이 고혈압 관리의 중요한 방법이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려 나트륨과 칼륨 모두 손실되지만 문제는 나트륨은 쉽게 보충되는데 칼륨은 부족해지기 쉽다는 점입니다. 이런 때 가지 같은 칼륨이 풍부한 채소를 섭취하면 혈압 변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혈당 조절과 장 건강입니다. 가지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춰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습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 췌장의 부담이 줄어들고 인슐린이 안정적으로 분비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개선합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 기능도 함께 좋아집니다. 2011년 발표된 한 전통의학 연구에서는 가지 추출물이 당 대사를 개선해 제2형 당뇨 환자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네 번째, 노화 방지와 염증 완화입니다. 가지에는 비타민 E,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들은 세포 손상을 늦추고 몸속의 염증 반응을 완화합니다. 노년층에서 흔한 만성 염증은 관절염, 심혈관 질환, 심지어 치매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가지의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염증을 완화해 전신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네 가지 효능은 단기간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섭취했을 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끼 반찬으로 가지를 넣고 주 3회 이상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점은 껍질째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껍질에 영양이 집중되어 있고 특히 나스닌은 껍질에만 존재합니다. 껍질을 벗기면 이 귀한 성분이 사라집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가지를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과 효과를 극대화하는 안전한 섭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채소라도 모든 사람에게 항상 이롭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가지를 드실 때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약을 복용 중인 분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가지는 칼륨 함량이 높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돕지만 이뇨제나 혈압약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칼륨 수치가 과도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혈액 속 칼륨이 너무 높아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고 심하면 심장 기능에 위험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칼륨 배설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둘째, 위장 건강이 약한 분은 조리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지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아 날것으로 먹으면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노년층에서는 위산 분비가 줄어 소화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지는 익혀서 부드럽게 만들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을 때는 너무 질기지 않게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기름 조리 시 주의해야 합니다. 가지는 스펀지처럼 기름을 잘 흡수하는 채소입니다. 튀기거나 기름에 오래 볶으면 칼로리가 크게 늘어나고 기름 속 포화지방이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기름을 사용할 때는 최소한으로 올리브유나 들기름처럼 불포화지방이 풍부한 기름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하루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지는 너무 많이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주 3회 이상 꾸준히 먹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음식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적당량을 꾸준히 먹는 것이 몸에 더 이롭습니다. 다섯째, 영양소를 지키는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가지를 찌거나 구울 때는 껍질째 사용하고 센 불에서 짧게 조리하면 색과 영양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소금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조리하면 색이 선명해지고 물컹거림이 줄어듭니다. 물에 오래 담그면 수용성 비타민이 빠져나가므로 담그는 시간을 길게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는 다른 재료와 함께 먹을 때 효과가 더 커집니다. 마늘은 혈액을 맑게 하고 올리브유는 안토시아닌의 흡수를 돕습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 들어있어 가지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처럼 궁합이 좋은 식재료와 함께 조리하면 가지의 효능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이렇게 좋은 가지를 어떻게 하면 맛있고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지 여름철에 특히 어울리는 레시피와 보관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지의 효능을 알았다면 이제는 어떻게 먹을지가 중요합니다. 가지의 좋은 성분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지 냉국입니다. 더위로 혈압이 오르기 쉬운 여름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가지를 깨끗이 씻어 찜기에 넣고 5분 정도 쪄줍니다.
익힌 가지를 길게 찢어 물기를 살짝 짜낸 뒤 볼에 찬 물과 식초, 간장, 다진 마늘, 깨소금, 참기름을 넣어 국물을 만듭니다. 여기에 준비한 가지를 넣고 살살 버무리면 완성입니다. 새콤하고 시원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여름철 수분 보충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올리브유 가지볶음입니다. 가지를 큼직하게 썰고 달군 팬에 올리브유를 약간 두른 뒤 센 불에서 1분간 볶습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과 소금을 약간 넣고 토마토나 파프리카 같은 채소를 함께 넣어 볶으면 색감이 예쁘고 영양도 더해집니다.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 좋고 가지의 안토시아닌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 된장 무침 가지입니다. 가지를 찜기에 쪄서 먹기 좋게 찢은 뒤 된장, 다진 마늘, 고춧가루, 참기름, 깨소금을 넣어 무칩니다. 구수한 된장의 맛이 가지와 잘 어울려 밥 반찬으로 좋습니다. 된장 속의 발효 성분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가지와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에도 유리합니다. 네 번째, 간단 가지구이입니다. 가지를 세로로 반 갈라 칼집을 넣고 팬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른 뒤 양면을 노릇하게 구웁니다. 간장, 꿀, 다진 마늘, 참기름을 섞어 만든 소스를 끼얹으면 완성입니다. 이 조리법은 가지의 촉촉함을 살리면서도 풍미를 더해줍니다. 가지 보관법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가지를 종이 타월로 하나씩 감싸 비닐봉지에 넣어 채소 보관 칸에 두면 5일 정도 신선함이 유지됩니다. 더 오래 보관하려면 가지를 찐 뒤 식혀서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면 한 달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사용할 때는 해동하지 말고 바로 조리해 사용하면 식감과 맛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름가지는 다른 재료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마늘은 혈액을 맑게 하고 올리브유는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돕습니다. 토마토에는 붉은 색소인 라이코펜이 들어있어 가지와 함께 먹으면 노화 방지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조리법과 식재료의 궁합을 활용하면 여름가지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가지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혈관을 지키고 몸의 나이를 늦추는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 여름이 지나기 전에 식탁에 가지 요리를 꼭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레시피와 보관 방법을 활용한다면 올 여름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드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는 채소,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가지가 제철인 여름에는 영양이 최고조에 이르고 껍질 속의 보라색 성분 안토시아닌과 나스닌이 혈관 속 노폐물을 줄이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며 몸속 염증을 완화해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여름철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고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다만 약물 복용자나 만성질환자는 섭취 전 주의가 필요하며 조리법에 따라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냉국, 볶음, 무침, 구이와 같은 조리법을 활용하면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보관법까지 잘 익혀두면 제철 가지를 한 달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여름은 혈관 건강이 위태로워지는 계절이지만 식탁 위 작은 변화로 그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름가지를 꾸준히 드시고 올 여름에는 혈관 나이를 10년 젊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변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세요.